당신의 불안, 뇌 속 세로토닌 때문일 수 있다. 행복한 브레인. 당신의 불안, 뇌 속 세로토닌 때문일 수 있다. 신경전달물질의 비밀. 일. 세로토닌의 불안 조절 메커니즘. 일. 뇌에서의 역할, 감정 조절, 불안 억제, 기분 안정화, 편도체 활동 감소로 위협 과민 반응 감소, 전전두엽 기능 강화로 이성적 판단능력 강화. 이. 과학적 증거. 세로토닌 수치가 낮은 사람은 불안장애 발생률 세 배 높음. 이. 세로토닌 부족의 삼 대 증상. 일. 과도한 걱정, 사소한 일도 최악의 시나리오로 확대 해석. 이. 회피 행동, 불확실한 상황을 극도로 피함, 사회적 모임 거부 등. 삼. 신체적 반응, 불안 시 속 쓰림, 근육 긴장 동반, 장-뇌 축 연결. 삼. 세로토닌 저하의 원인. 일. 유전적 요인, 오에이치티엘피알 유전자 변이, 세로토닌 수송 효율 저하. 이. 환경적 요인, 만성 스트레스로 세로토닌 신경세포 손상, 햇빛 부족으로 멜라토닌 세로토닌 균형 붕괴. 삼. 생활 습관, 수면 부족, 고혈당 식단, 운동 부족. 사. 세로토닌 자연적 증가법. 일. 빛 치료, 아침 삼십 분 햇빛 노출로 세로토닌 이십오 퍼센트 증가. 이. 유산소 운동, 주 삼 회 삼십 분 뛰기로 뇌 유래 신경 영양인자가 분비되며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 삼. 트립토판 식품, 바나나, 계란, 연어로 세로토닌 합성 원료 공급. 사. 마음 챙김 명상, 팔 주간 명상으로 전전두엽 두께 증가, 불안 조절력 강화. 오. 주의사항. 일. 세로토닌 과다, 초조, 환각 등의 세로토닌 증후군 주의. 항우울제 복용 시 의사와 상담 필수. 이. 개인차, 유전자 검사로 세로토닌 대사 예측 가능. 핵심, 세로토닌은 뇌의 안정제입니다. 약물 없이도 생활 습관으로 조절할 수 있어요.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